안녕하세요. 와리투데이 로레이스입니다. 호라이즌컵 그룹스테이지 1일차에서 재밌는 일이 많았었죠. 매치업 세 번째 동남아 TS와 중국 TT팀의 경기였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TT의 멤버가 바뀌었는데, 아니 이거 무슨 국대 선발전 우승한 선수를 왜 바꾸냐 했더니 비자 문제로 5명 중에서 3명이 못 왔다고 합니다. 1세트 결과가 좋지 않아서 비자 차이를 외칠 뻔했는데 역시나 팀의 강력한 에이스 선수, 세차탑의 후보로 손꼽히던 지 선수가 이를 냈습니다. 팀을 위해 미드로 포지션을 변경하고 1세트 야심차게 준비한 제드는 활약을 못 보였지만 2세트에선 리븐으로 강력한 캐리력을 보여주었습니다. TS도 그걸 알고 리븐을 잘라주려는 노력도 많이 보였지만 생존도 잘하고 포지셔닝이 좋아서 끈질기게 버텼어요. 3세트에선 기존에 보이던 피오라, 제드, 리븐 같은 게 아니라 오리아나를 픽하는 모습이 보였었는데 무슨 오리아나가 적진 한가운데에서 원딜러를 죽이기도 하고 깔끔한 충격파 활용을 통해 팀 내 최종 딜량 1위를 차지했습니다. 이어지는 네 번째 매치업 브라질 TSM과 북미 TBR, 경쟁력 있을 걸로 예상됐던 TSM이 무너지는 모습이 많았었어요. 1세트가 끝나고 2세트도 2대0이 되겠구나 많이 예상했었는데 2세트부턴 달랐습니다. 레넥톤 50, 오리아나, 세나, 나서스의 강력한 한타 조합으로 끈질긴 싸움 끝에 2세트에서 승리하게 됐습니다. 3세트에선 들어오는 적들에게 정신 차리라는 듯이 카를리토 선수의 갈리오 궁극기가 상대 머리에 연달아 박히면서 결국 TSM이 역전승을 거두게 됐습니다. 로렌스의 와리투데이, 모든 재밌는 걸 담지는 못하니 호라이즌컵 놓치지 말고 라이브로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와리투데이 로레이스입니다. 드디어 기대했던 한국 선수들의 경기가 있었어요. 롤스터와이는 모바일 AOS 강국 동남아 1위 SBTC를 만났는데 첫 경기부터 라텔, 도, 살렘의 호흡으로 SBTC를 초반부터 강하게 조여왔습니다. 롤스터와이는 특히 아무도 선택하지 않았던 미스포춘을 픽했는데 상대 진영을 가르며 한타를 설계하는 궁극기를 통해 주도적으로 게임을 풀어가며 첫 세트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도 라텔이 초반 솔로 킬을 시작으로 적진을 가르며 파고드는 루나 코르키와 이삭의 트페 골카로 절묘한 호응까지 롤스터와이 선수 모두가 완벽한 플레이로 국대 선발전에 이어 세계대회에서도 무패 신화를 이어갔습니다. 이어진 2경기, 3경기는 큰 이변 없이 흘러갔지만 중국 TT와 센고쿠의 4경기는 놀라운 경기가 이어졌습니다. TT의 핵심 선수 지를 완벽하게 제압하며 세트를 이기나 했지만 아슬아슬한 지의 슈퍼플레이로 1세트는 TT가 가져갔어요. 2세트 야스오를 러쉬 학 선수가 압박을 하고 적의 플레이를 예상한 매복 플레이를 비롯해 강해진 센고쿠 게이밍의 슈퍼플레이들로 장로를 내준 게임에서 세트를 승리했습니다.
비록 3세트는 처참히 지긴 했지만 공략이 어렵다고 여겨진 TT를 상대로 센고쿠 게이밍의 상당히 강해진 모습 덕분에 실시간으로 즐겁게 경기를 응원했어요. 호라이즌컵이 7일밖에 안 남았으니 라이브에서 함께 재밌게 즐기시기 바랍니다. 와리투데이 3일차입니다. 안녕하세요, 로레이스입니다. 생각보다 무난하게 흘러갈 줄 알았던 3일차 경기였는데 지켜보는 시청자들의 마음을 졸이게 하는 경기가 많았죠. 우선 첫 경기 센고쿠 게이밍이 첫 세트를 패배했습니다. 주전 멤버 카이 선수 대신 모찌 선수가 출전해서인 것으로 예상되는데 2세트부터는 다시 카이 선수가 돌아오면서 센고쿠가 보여주던 게임 양상이 다시 등장하며 승리했습니다. 2경기 TS와 TQ 간의 경기는 역시나 강한 TS팀이 피오라로 강력한 피지컬을 보이며 게임이 빠르게 정리됐습니다. 3경기 TSM과 RY는 큰 이변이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날카로운 타이밍에 bottom을 공략하던 TSM의 전략이 적중했고 루나 선수의 성장이 지연된 와중 마이크의 다이애나가 활약하면서 RY가 첫 세트 패배를 하게 됩니다. 밴 픽의 영향이 컸다고 판단하고 그 다음 세트로 넘어갔지만 TSM은 밴 픽부터 게임까지 만만치 않았습니다. 페트로니 선수의 루시안과 마이크 선수의 피즈 활용으로 루나 선수의 딜링이 많은 부분 봉인당하는 듯 했습니다만 라텔과 이삭도 힘을 합친 활약으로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대망의 3세트에서 TSM은 이삭 선수의 공격적인 점을 안다는 듯이 이를 역으로 활용해서 연속으로 잡아내는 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살렘 선수의 완벽한 initiating과 세체탑 후보 라텔 선수의 활약으로 역전승을 해내게 됩니다. 그 이후 이어진 DKG의 경기에선 DKG가 게임을 박살내버렸던데 과연 내일 치러지는 RI와 DKG 간의 그룹 1위 결정전이 어떻게 될지 많은 기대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로레인스입니다. 와리투데이 그룹스테이지 4일차와 함께 돌아왔습니다. 1경기는 B조 중국 TT와 유럽 TQ 간의 경기였습니다. 주전 3명이 바뀌었지만 점점 더 강해진 모습을 보여주며 TT가 1경기 2대0으로 승리하며 A그룹 1위를 확정지었어요. 2경기는 한국 롤스터 Y와 중국 DKG 간의 경기였습니다. 롤스터 Y가 고전할 것이라 예상된 가운데 시작은 달랐습니다. 우승 후보 DKG를 대비한 밴 픽으로 롤스터 Y 선수들의 주력 픽을 모두 가져갔어요. 실제 게임은 더욱더 완벽했습니다. DKG의 선호 승리 패턴은 사이드를 통한 골드 성장으로 호이바 선수의 선성장 후carry 그림이 강한데 골드 수급의 핵심인 전령 싸움에서 승리하기도 하고 정글러의 지원 동선을 역으로 이용해 끊어버리거나 성공적으로 제압하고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부터는 상황이 쉽지 않게 흘러갔습니다. 부활한 밴 픽으로 DKZ는 카밀 대신 레넥톤을 선택했습니다. 게임에서 먼저 실수한 쪽은 롤스터 Y였는데 레넥톤을 향한 다이브에서 초반 킬을 허용하게 되면서 DKZ에게 주도권을 내어주게 됩니다. 자연스럽게 DKZ는 승리 패턴으로 게임을 굳혀가면서 2세트는 아쉽게 패배하게 됩니다. 3세트 롤스터 Y는 밴 픽 전환으로 이삭의 아칼리가 등장했는데요. DKZ는 자신있게 서포카린을 픽하며 대응하게 됩니다. 연속된 교전에서 상황이 쉽지 않기도 하고 도선수의 렌즈만을 의지한 리신킥의 슈퍼플레이도 있었지만 아쉽게도 마지막 장로 드래곤 교전에서 패배하며 롤스터 Y는 A그룹 2위로 그룹 스테이지를 마무리하게 됩니다. 3경기 일본 센고쿠와 동남아 TS 간의 B조 2위 결정전 경기였습니다. 여기서 지게 되면 더욱더 까다로운 팀을 상대해야 되기 때문에 두 팀 모두에게 중요한 경기였습니다. 하지만 역시나 모바일 AUS 강국 동남아 TS팀이 더 강해진 운영으로 골드차를 벌려가며 2대0으로 승리합니다. 4경기 동남아 SE 북미 TG 간의 경기였습니다. 압도적인 SE의 2대0 승리라고 예상된 것과는 달리 2세트를 TG가 가져가며 1대1 구도였는데요. 그러나 역시 동남아 1위 팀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SE가 역전을 허용하지 않고 승리하게 되었습니다. 마지막 5일차에는 녹아웃 스테이지 최종 두 자리가 결정됩니다. 그룹 스테이지 마지막 경기 즐겁게 함께해요. 안녕하세요. 와리투데이 로레인스입니다. 그룹 스테이지 마지막 날 경기가 있었는데요. 이미 녹아웃 진출이 확정된 팀도 있고 마지막 경기로 진출과 탈락이 갈린 팀도 있어서 어떤 경기는 편하게, 다른 경기는 긴장하며 볼 수 있는 경기들이었습니다. 첫 경기 유럽 TQ와 일본 센고쿠 간의 경기였는데요. 진출팀을 결정하는 경기라 긴장감이 돌았어요. 카이 선수가 선발로 출전합니다. TQ의 적절한 찌르기로 주춤한 듯 했으나 체급 차이를 보여주는 듯이 단단한 실력으로 센고쿠가 2대0 승리했습니다. 두 번째는 중국 TT와 남미 이브로 사이의 경기. 역시나 B조 1위 팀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TT가 게임을 이끌었는데요. 2세트에서는 페이바이의 탑베인, G의 미드 말파이트가 등장하면서 예능적인 면모를 보여준 듯 했지만 실제 게임은 파괴력 있게 끌어가며 2대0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3경기는 동남아 SE와 북미 TSM 간의 경기, A조 마지막 녹아웃 진출팀을 결정하는 경기였습니다. 그동안 SE는 초반 부진한 모습으로 우승 후보 중 하나라는 기대에 맞지 않는 모습이었는데요. 이번 경기는 달랐습니다. RI에게 세트 승리를 가져가기도 했던 TSM을 강력한 차이를 보여주기도 하고 top으로 포지션을 바꾼 유네로도 완벽히 적응한 모습을 보여주며 SBTC가 마지막 녹아웃 자리를 가져갔습니다. 마지막은 북미 트라이브와 한국 롤스터 Y간의 경기, 서브 선수로 준비하던 노멜 선수가 선발로 출전했습니다. 오랜만에 오프라인 경기라 긴장하신 점들이 있었지만 롤스터 Y의 명성에 걸맞게 화려한 플레이들로 게임을 승리로 이끌었습니다. 이렇게 그룹 스테이지가 끝나고 녹아웃 대진이 결정되었습니다.
동남아는 동남아 팀끼리 붙게 되고 한국 선수 2명이 있는 일본 센고쿠 팀은 한국팀 롤스터와이와 붙게 되는 재밌는 상황이 연출되긴 했지만 다른 그룹에서 있던 팀이 모여서 어떤 경기를 보여줄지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그럼 녹아웃 스테이지에서 만나요. 안녕하세요. 와리투데이 로레임스입니다. 그룹 스테이지가 끝나고 녹아웃 스테이지 준준결승이었습니다. 동남아 TS와 SE 간의 경기에선 SE bottom이 주춤거리긴 했지만 준비한 게 있었죠. 누누가 눈굴리기를 하고 오면서 세나가 숨겨주는 전략으로 까다로운 갱킹각을 만들면서 킬을 따내는데 성공합니다. 하지만 탄탄하게 준비한 TS가 유리한 교전 구도를 만들어가며 1세트를 가져갔습니다. 2세트에서는 SE는 밴 픽의 핵심 요소인 top의 성장이 굳어지게 되고 상대 에이스 추이의 바루스를 그대로 성장시키면서 이어지는 교전들을 계속해서 지게 되고 2세트뿐만 아니라 3세트까지도 힘이 빠지면서 그대로 TS가 3대0으로 올라가 DKZ와 붙게 됩니다. 그 다음 이어지는 한국 롤스터와이와 일본 센고쿠의 경기였는데요. 딱딱하게 굳은 교전 구도를 루나 선수가 슈퍼플레이로 풀어가면서 왜 루나 선수가 원거리 딜러로 유명한지를 확실히 각인시켰습니다. 그대로 교전에서 승리하고 유리한 구도를 가져간 롤스터와이가 1세트를 그대로 가져갔습니다. 2세트에선 센고쿠가 오브젝트 싸움에서 이득을 가져가고 이어지는 완 선수의 슈퍼플레이로 유리한 상황이 이어졌지만 롤스터와이가 집요하게 파고든 시야로 도 선수의 슈퍼플레이가 나오면서 롤스터와이가 2세트를 가져가고 3세트까지 그대로 가져가며 승리합니다. 이 다음은 정말 강하다는 중국 TT팀과의 경기가 있는데 어떤 경기가 펼쳐질지 벌써부터 기대가 되네요. 한국 국가대표 롤스터와이 팀이 우승까지 갈 수 있도록 시청자 여러분들 많은 응원 바랍니다.